오른쪽이 어, 세척을 한 거, 왼쪽이 세척을 안 한 거. 차이라 하면은 지금 이 롤링의 부드러움, 자이언트 TCR 그러니까 어드밴스드 에스엘 제품이고요. 어, 자전거 구매하신 지는 얼마 되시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말씀으로는 비를 많이 맞았답니다. 어, 뭐 폭우 속에서 이제 라이딩을 장시간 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베어링 부분에 그리고 비비 쪽, 허브 쪽 이 부분에 이제 세차를 하면서 케이블 교체를 하고요. 이제 세차를 하면서 화이트닝 그리고 어, 베어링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부탁을 하셨습니다. 일단은 세차는 어, 구동계 먼저 다 탈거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젠틀로 오늘은 이번에는 더블유디 사십 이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쓰느냐, 일단 저는 항상 쓰기 전에 이걸 설명서를 읽어야 돼요. 전부 다. 자, 사용 방법은 아, 여기 있네요. 사용 전 잘 흔들어 주세요. 직접 뿌려주세요. 문질러 주세요. 꼼꼼하게 헹궈 주세요. 일단 잘 흔들어 달랬으니까 흔들어 줍니다. 자, 어? 투명하네요? 효과가 있는, 효과가 있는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듀라에이스 신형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예, 얘네들이 녹이 슬어도 안에는 이제 그 그대로 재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사용을 하셔야 하고요. 이제 안에 윤활을 좀 더 넣고 이제 자능, 예, 진행을 할 겁니다. 요거는 절대 그대로 쓰셔야 합니다. 기름이 흘러내려 가지고 기름은 기름대로 흘러내리고 기름이 이제 윤활이 되어 있어야 하는 부위는 또 윤활이 안 돼 있네요. 요거는 마찬가지로 녹이 슬어 있네요. 제가 아, 망했네 이거. 가장 무서운 게 알루미늄 녹입니다. 얘네들은 알루미늄 녹 제거제를 써야 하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오디입니다. 오디. 이 귀한 거를 모른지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laughs> 비가 온다고 기름이 많이 튄 것 같아요. 요거는 마른 기름인데 세척과 건조는 전부 다 끝이 났고요. 제가 아까 건조를 하는 도중에, 어, 발견한 건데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제 이게 <coughs> 듀라에이스 십삼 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 피막이죠? 결국에는 이 피막이 벗겨지는 형태를 처음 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와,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요런 이제 벌어져요, 얘네들이. 예, 안쪽에는, 어, 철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오, 안에 그냥 철이네요. 듀라에이스는 그리고 엑스티알은 녹이 쓸까요, 안 쓸까요? 이제 많은 분들이 가끔씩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거의 일주일에 한 분 정도는 오셔가지고 질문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듀라에이스도 녹이 쓸어요? 네, 씁니다. 녹이 쓴 걸 상당히 많이 봤고요, 실제로. 특히 요 핀 부분, 핀 부분이 산화가 잘 돼요. 메탈 폴리쉬를 치덕치덕 발라줍니다. 듀라에이스 어쩌면 이거 새 거보다 더 깨끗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진짜 느낌이, 어, 이거는 새 거라고 해도 믿겠네, 진짜. 그래서 들고 와봤습니다. 이게 완전 새 거. 제가 쓸 거고요, 요거는. 이전 모델, 이 요거 원래 붙어있던 모델 안에 패드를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오른쪽이 어, 세척을 한 거, 왼쪽이 세척을 안 한 거. 차이라면은 지금 이 롤링의 부드러움 정도 차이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요 oiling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설명 못 드리지만은, 어, 이게 더 깨끗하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볼트 상태, 그리고 여기에는 볼트에는 아직까지 뭐 구리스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깨끗하게 들어가 있어요. 뒷면도 얘네들은 오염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희한하게 요거는 완전히 새 거죠. 색상도 훨씬 더 발색이 잘 돼 있고, 아, 아마 이거는 또 좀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진짜 새 거보다 더 새 거 같. 아. 화이트닝도 다 끝이 났고 이제 광택제를 발라놓은 상태에서 어, 건조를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가볍게 한번 닦아내면 됩니다. 세게 닦을 필요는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코팅제가 잘 들어갔어요. 특히 top tube에 아까 전에 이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이 부분에 찍힌 자국 빼고는 깨끗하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정말 스크래치, 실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거를 까보니까 얘네들이 안에 그리스가 거의 다 녹아서 그런 형태고요. 따각따각거리길래 이 실리콘 그리스를 조금 주사를 하고.